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은 다양한 변화를 겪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변화는 얼굴 피부에서 시작됩니다. 예전에는 거울 속 내 얼굴이 늘 탱탱하고 윤기가 돌았는데 어느 순간부터 잔잔한 주름이 하나둘 늘어나고 탄력이 예전 같지 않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합니다. 피부가 흐르는 시간을 고스란히 드러내기 시작하는 순간이죠. 하지만 이런 변화가 단순히 나이 때문이라고 생각하며 그냥 두는 분들도 많습니다. 물론 나이가 들면 피부가 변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노화의 속도와 피부가 보여주는 결과는 우리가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관리하면 피부는 얼마든지 되돌릴 수 있고 탄력을 회복할 수 있으며 지금보다 훨씬 건강하고 젊어 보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시니어분들이 꼭 알아야 할 피부 탄력 유지 비법과 노화를 늦추는 생활 루틴을 깊이 있게 다루고자 합니다. 단순한 화장품 추천이 아니라 피부가 실제로 변화하는 원리부터 이해하고 생활 속에서 쉽게 실행할 수 있는 방법을 중심으로 차근차근 설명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피부가 나이가 들면 왜 탄력이 떨어질까요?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 피부 구조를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피부는 크게 겉피부와 속피부로 나뉩니다. 겉피부는 우리가 눈으로 보는 탄력의 첫 단계이고 속피부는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자리 잡은 핵심 영역입니다. 피부가 탱탱해 보이는 이유는 바로 속피부에 있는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촘촘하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이러한 구조물들이 점점 줄어들고 재생 속도도 느려지게 됩니다. 가장 큰 변화는 성장 호르몬의 감소와 피부세포 주기의 지연입니다. 예전에는 피부가 손상돼도 금방 회복했지만 나이가 들면 회복 속도가 절반 이하로 떨어지게 됩니다. 또 피부 표면을 감싸주는 수분 보호막이 약해져 수분이 빠져나가기 쉬운 상태가 되면서 피부가 건조해지고 건조함은 곧바로 주름과 탄력 저하로 이어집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피부 노화는 두 종류로 나눌 수 있는데 자연적으로 진행되는 내인성 노화와 생활습관에 따라 달라지는 외인성 노화입니다. 내인성 노화는 우리가 어떻게 하든 어쩔 수 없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외인성 노화는 완벽하게 관리할 수 있고 심지어 늦출 수 있습니다. 자외선 노출, 잘못된 생활습관, 수면 부족, 스트레스, 영양 불균형, 피부 건조 등은 모두 외인성 노화입니다. 이 부분만 제대로 관리해도 실제 피부는 나이보다 훨씬 젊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런 외인성 노화를 바로잡고 다시 건강한 피부를 만드는 방법에 집중해 보겠습니다. 피부 탄력 회복의 가장 중요한 시작점은 보습입니다. 나이가 들면 피부의 수분 유지 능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이것은 단순히 피부가 마른 느낌이 든다는 뜻이 아니라 피부 속에서 수분을 붙잡고 있는 성분들이 줄어들고 수분을 끌어오는 능력도 떨어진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시니어분들은 같은 크림을 바르더라도 예전처럼 촉촉한 느낌이 오래가지 않고 쉽게 건조해진다는 경험을 자주 하게 됩니다. 이를 해결하려면 피부 속과 겉을 동시에 채워주는 보습이 필요합니다. 겉피부에 수분을 올리고 그 위에 유분막을 형성해 수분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하는 이중 보습이 매우 중요합니다. 세안 후 시간이 지나면 피부에서 수분이 빠르게 증발하므로 세안 직후 삼 분 안에 보습제를 바르는 것이 탄력 관리를 위한 핵심 단계입니다. 이 간단한 습관만으로도 피부 노화 속도를 크게 늦출 수 있다는 연구들이 계속 발표되고 있습니다. 보습제를 고를 때는 성분을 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히알루론산은 피부 속 수분을 끌어당기는 역할을 하고 세라마이드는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해줍니다. 시어버터나 스쿠알란 같은 유분 성분은 수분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주는 보호막 역할을 합니다. 다시 말해 시니어 피부에는 수분을 넣어주고 지켜주는 이 두 가지 과정이 모두 필요합니다. 특히 피부 장벽이 약해져 있는 경우 세라마이드 함량이 높은 제품이 큰 도움이 됩니다. 피부 장벽이 튼튼하면 외부 자극에도 흔들리지 않고 탄력도 유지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보습만으로는 탄력 개선에 한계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속피부의 변화가 더 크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기능성 성분을 적절히 사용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레티놀과 레티날은 많은 연구를 통해 잔주름 개선과 콜라겐 재생 효과가 검증된 대표적인 성분입니다. 피부가 민감하다고 느끼는 분들은 처음에는 저농도 제품으로 시작하고 일주일에 한두 번만 사용하다가 적응되면 서서히 늘리는 방식이 좋습니다. 자극이 걱정된다면 펩타이드 제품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펩타이드는 피부 속 탄력 구조물을 강화하고 피부 재생 능력을 촉진하는데 자극이 적기 때문에 시니어 피부에 매우 잘 맞습니다. 또 비타민씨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피부 톤 개선과 탄력 강화 효과가 뛰어나 외인성 노화를 늦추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다음으로 피부 노화의 가장 큰 원인인 자외선 차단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주근깨나 잡티가 늘어난다고 하는데 사실 이 대부분은 자외선 때문입니다. 자외선은 피부 속 콜라겐을 파괴하고 색소 침착을 유발하며 탄력 저하를 가속화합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외출을 자주 하지 않으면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실내에서도 자외선원은 유리를 통과해 피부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 아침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는 것이 피부 노화를 막는 가장 기본이자 가장 강력한 방법입니다. 요즘은 가볍고 촉촉하게 밀리지 않는 제형이 많기 때문에 사용감이 걱정된다면 이런 데일리 선크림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피부 노화를 늦추는데 영양 관리도 큰 역할을 합니다. 피부는 우리 몸의 영양 상태를 그대로 반영하는 기관입니다. 단백질은 콜라겐의 기본 구성 요소이기 때문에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비타민씨는 콜라겐 합성을 돕고 산화 스트레스를 막아 피부 노화를 늦추는 데 필수적입니다. 브로콜리, 파프리카, 오렌지 같은 식품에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메가 지방산은 피부 건조를 예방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반대로 당분이 높은 음식은 콜라겐을 손상시키고 피부 탄력을 떨어뜨리는 원인이 되므로 가능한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면 갈증 신호가 약해져 물을 잘 안 마시는 경우가 많지만 이는 피부 건조와 탄력 저하로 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것도 매우 효과적인 탄력 관리법입니다. 나이가 들면 혈액순환이 둔해지고 얼굴 피부로 가는 영양 공급이 줄어들면서 탄력이 떨어지고 붓기나 처짐이 생기기 쉽습니다. 간단한 얼굴 스트레칭이나 귀 주변 림프 마사지, 목과 어깨를 부드럽게 풀어주는 동작만으로도 얼굴선이 살아나고 탄력이 전반적으로 좋아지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잠자기 전 가볍게 마사지하는 것만으로도 붓기를 줄이고 다음날 피부가 훨씬 정돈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숙면 역시 피부 탄력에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잘 자는 것만으로도 피부는 밤사이 재생되고 손상된 세포를 회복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수면의 질을 높이려면 자기 전 전자기기 사용을 줄이고 방 조명을 어둡게 유지하며 따뜻한 차나 간단한 스트레칭을 통해 몸을 이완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만 해도 성장 호르몬 분비가 활발해지면서 피부 회복력이 높아집니다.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것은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사용한다고 피부가 크게 달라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일주일, 한 달, 석 달 꾸준히 관리하면 피부는 반드시 변합니다. 보습을 매일 챙기고 자외선 차단제를 꾸준히 바르고 영양 관리를 조금씩 신경 쓰고 수면을 일정하게 가져가는 것만으로도 피부는 예전과는 전혀 다른 탄력과 윤기를 되찾게 됩니다. 그리고 이 변화는 어느 날 갑자기 거울을 보다가 스스로 놀랄 정도로 확실하게 나타납니다. 피부는 나이에 상관없이 관리하는 만큼 반드시 좋아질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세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피부 건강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시니어분들이 건강하고 활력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다양한 영상 준비하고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은 제가 더 좋은 정보를 전달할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은 다양한 변화를 겪게 됩니다.